뇌를 단련시키는 놀라운 문제들 065 네 가지 도전으로 뇌력을 키워보세요. 1점 언어 문제, 문제 호수, 가을, 반사를 사용하여 가을의 호수를 묘사하는 한 줄 시를 만드세요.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가을 호수에 반사된 하늘의 색은 저물어가는 계절의 정취를 담는다. 해설. 이 시는 호수와 가을의 조화를 통해 계절의 아름다움을 담백하게 그려내며 자연의 평화로움을 감성적으로 포착합니다. 2점 기억력 문제. 문제 다음 순서의 조미료들을 기억하세요. 소금, 후추, 카레, 계피, 육두구. 5분 후 이 조미료들을 처음 보여준 순서대로 나열하세요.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소금, 후추, 카레, 계피, 육두구. 해설. 이 문제는 조미료들의 이름을 순서대로 기억하고 시간이 지난 후 이를 정확하게 회상하는 능력을 테스트합니다. 3점 논리적 문제. 문제 4개의 숫자 3, 6, 9, 11을 사용하여 303을 만드세요. 각 숫자는 한 번씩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11 곱하기 9 곱하기 3 더하기 6은 303. 해설. 이 문제는 주어진 숫자들과 기본 수학 연산을 조합하여 목표 값인 198을 창의적으로 만듭니다. 4점 추론 문제. 문제 4명의 직원이 각자 다른 프로젝트를 맡고 있습니다. 마케팅, 개발, 디자인, 운영. 지연은 마케팅을 맡지 않았고 수호는 개발을 맡고 있습니다. 혜진이 디자인을 맡는다면 지연은 어떤 프로젝트를 맡고 있을까요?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운영. 해설. 수호가 개발을, 혜진이 디자인을 맡고 지연이 마케팅을 맡지 않는다는 정보를 바탕으로 지연은 남은 프로젝트인 운영을 맡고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